그 지금 크게 지금 세 분류로 제가 나눠가지고 지금 설, 상정을 하려고 하는데요. 예, 먼저 지금 그 개인 논으로 지금 현- 연명으로 돼 있는 임야나 논이 지금 있습니다. 문중, 사실은 문중 땅인데 지금 개인 앞으로 지금 연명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좀 그래서 요거를 지금 문중으로 이전하려고 지금 저희들이 계획을 지금 예,
석곡지를.
다 가곡이고 석곡이고 다 삼기고 다 개인이 있는 걸 이제 문중으로 돌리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지금 다섯 건이 있는 지금 지금 보시면 다섯 다섯 필지예요.
예.
다섯 필지. 이제 첫 번째로 삼기면 수산리 산 백육십삼 번지 요 임야인데 요것이 삼만 사천구백구 제곱미터, 이렇게 평으로 따지면 만 오백칠십팔 평입니다. 그 다음에 삼기면 수산리 팔백구십구 다시 일 번지 요건 답인데요. 이게 육백오십이 제곱미터로 백구십팔 평. 그 다음에 삼기면 수산리 백십육 다시 일 번지 요거 답인데요. 오백팔십 제곱 요것이 백칠십육 평. 그 다음에 오산면 가곡리 오사이 다시 이 번지 이천이백오십육 제곱미터 육백팔십사 평인데요. 요거는 근데 지금 사 번은 지금 문중 앞으로 지금 돼 있어요.
어디가? 예, 그건 놔두고요. 그러면 그건 놔두고.
사 번은 지금 제가 지금 띄워보니까 뒤에 지금 제가 지금 그 토지대장하고 임야대장하고 등기부 원본을 제가 출력을 해갖고 전부 다 지금 갖고 온 겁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다섯 부를요.
예.
근데 사 번은 지금, 지금 현재 문중 앞으로 돼 있어요.
예, 예. 그냥 그건 넘어가고요.
이제 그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오 번 오산면 가곡리 구삼오 다시 이 번지 요거 답인데 천삼백팔십오 제곱미터인데 사백이십 평입니다.
예.
요것이요. 먼저 요거 지금 그 다섯 필지, 그 이제 다섯 필지인데 한 필지는 이미 지금 저기 등록이 돼 있으니까 일 번부터 삼 번 그리고 오 번만, 사 번 빼놓고 네 필지만 지금 우선 그 저희들이 개인 앞으로 지금 돼 있는 걸 문중으로 지금 이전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를 지금 안건으로 먼저 정식으로 상정을 하겠습니다. 혹시 뭐 이에 대해서 뭐 문제점이나 있으시면 혹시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없습니다. 동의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예.
그, 그 시기를 지금 우리가 이전하는 그 과정에서 이거 지금 비용이 지금 발생이 되는데.
아, 일단 통과시킨 다음 나중에 그럼 나중에 나중에 상정에서는 그 통과시킨 거 오늘 법. 예. 예, 동의하십니까?
오케이. 네, 동의합니다.
이제 제청합니다. 동의하시죠?
예.
예, 제청합니다. 통과, 통과됐습니다. 예, 예, 예.
지금 그러면 그 혹시 지금 그 제가 간단하게 뒤에 지금 그 토지대장하고 지금 등기부 등본 보면서 제가 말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밑에 페이지 수를 제가 적어놨는데 혹시 이 페이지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쭉에 요거 예, 이, 이, 좀 안 보이실, 좀 제가 등기부 등본을 빼다 보니까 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요거는 등기부 등본입니다. 먼저 지금 일 번 삼기면 수산리 백육십삼, 그 삼 번지 지금 산으로 돼 있는 거 요건데요. 요것이 지금 다섯 명분은 지금 연명으로 돼 있어요. 지금 우리 회장님 김주홍, 우리 회장님 김주남, 김기섭, 그 다음에 김홍주, 김판출, 제 할아버지까지 지금 다섯 명으로 연명으로 돼 있는데, 요것이 등기가 사십칠 년도에 지금 됐어요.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예.
그러니까 그때부터서 이 저, 어, 세금을 내가 전체 물고 있어요. 내가 일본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적게 생활해도.
그래가지고 예, 요것이 지금 그때부터 지금 현재까지 지금 내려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도 그 세금만 우리 것은 보다 많이.
그 다음에 지금 김주남 어르신이 지금 돌아가셔가지고 그 자녀분들이 지금 그 나눈 것 같아요. 김주남 어르신 것만 협의상속 해가지고 오분의 일만 가지고 나머지 분들이 지금 가족들끼리 또 지금 십오분의 일씩 나눴어요.
아, 근데 그것이 그 문중 말도 없이 자기 아버지 앞으로 있으면 자기.
아니, 이거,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러냐면요. 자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자녀들이 상속한다고 하면 자동으로 상속이 돼버립니다. 자기가 말 안 해도.
아, 알았어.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자기가 아버지 거를 상속을 한다고 하면 전부 상속을 해야 되지 일부 상속은 안 됩니다. 지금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속이 된 겁니다. 꼭 우리 그 문중에다가 얘기하고 안 하고 나서 이, 그 상속을 하냐 안 하느냐 그는 별개 문제예요. 이게 그 연명으로 돼 있는 것 자체가 그분들이 돌아가시면 자동으로 그 자녀들까지 이렇게 내려가 버리니까 그래서 그 문중 앞으로 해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알았어.
이게 연명을 하다 보면 자녀 계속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그분들 앞으로 계속 자녀들끼리 이렇게 서로 상속 상속되면 나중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녀들도 모르고 뭐 어디 땅 있는지도 모르고.
아까, 아까 그건 상정해가지고 통과된 거 아닌가? 예, 예, 세부적으로 이제 설명하는 거죠?
예, 아니 우선 설명을 드린 거예요. 예, 설명을 설명 드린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첫 번째 땅은 그렇게 지금 돼 있고 오분의 일씩 돼 있어요.
응.
그다음 우선 그 다음 넘어가시면 이제 삼 페이지하고 사 페이지는 요 땅에 대한 이제 토지대장입니다. 이제 토지대장, 이제 임야대장인데, 임야대장 보시면 아까 그 네 분, 다섯 분 하고 다섯 분 중에 한 분 김준남 어르신 돌아가셔가지고 자녀분 앞으로 지금 세 명으로 또 연명 밑으로 지금 사 페이지 보시면 밑에 그 육, 칠, 팔 번이 있어요. 고유번호. 그거 보면 십오 분의 일씩 왼쪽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십오 여기 있잖아요. 사 페이지, 여기 사 페이지. 십오 분의 일씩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여기 보시면 십오 분의 일씩 이렇게 나눠졌어요.
음.
이게 어, 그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자녀분들이 어쩔 수 없이 지금 상속을 한 겁니다.
아니, 페이지 수를 옆에다 제가 적어놨어요. 어쨌든.
나중에 인감 받을 수도 있겠죠?
예, 예, 예.
예.
내 자녀들이 다 받았구만.
이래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자녀분들 인감을 받아야 이게 어, 저희들한테 다시 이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안 받으면 불가능해요.
아니, 그, 그것이 아니고, 잠깐만요. 이것을 지금 그 사람들 앞으로 해갖고 문중으로 법인 등록을 해버리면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도 안 됩니다. 이게 이전이 돼야 되는 거니까.
아, 그 부분은 기술, 아니, 아니, 아,
이전은 지금 그 사람 앞으로 돼야 되는데,
네, 기술적인,
오늘은 어, 이, 여기 나온 걸 법을 통과시키는 거 있으니까 그 세부적인 나중에 이야기하고.
아니, 통과는 다 됐는데, 기왕에 지금.
아니, 그리고 여기, 아니, 그리고 이거 저, 저 월계리 땅을 저 상정을 시키세요, 상정.
기술적인 문제가 제가 다시 나중에 그,
예? 월계리 땅하고, 그 저, 우리 그 할아버지, 십이 대 할아버지 묘지 그 보수권하고 그 부분을 일단 통과시킨 다음에 세부적인 기술적인 건 나중에 얘기해도 되죠.
예, 그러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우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예, 그 다 통, 예, 네, 그, 그건 나중에 기술적인 건 나중에 얘기하고.
예, 예. 그 다음에 아까 저기 그 오 페이지 보면 오 페이지 또 그 삼기면 수산리 팔구구 다시 일 번지 아까 요거는 아까 김상률, 김성목, 아까 김유애 요렇게 지금 삼분의 일씩 그 연명으로 돼 있어요. 요거는 삼기면 수산리 팔구,
어디 가요? 어디가?
오 페이지, 오 페이지.
팔, 오
아, 아,
오 페이지.
페이지 팔구구 다시 일 번지 요거 삼기면 수산리 앞으로 돼 있는 거 요것도 지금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저 등기가 친, 쳐진 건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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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것이 지금 세 분 앞으로 지금 연명으로 돼 있어요.
예.
지금 이렇게 삼기면 수산리 김상률 어르신, 그 다음에 오삼면 가곡리 김성목 어르신, 그 다음에 오삼면 가곡리 김유회 어르신 앞으로 지금 삼분의 일씩 돼 있어요. 요거 그렇고, 그 다음에 팔 페이지 보시면 팔 페이지도 아까 그 이분의 일씩 지금 삼기면 수산리 김영재 어르신, 이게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이것도 등기가 쳐진 겁니다. 연명으로 돼 있는 거요.
네. 네.
김기남 어르신 앞으로 이분의 일씩 오삼면 가곡리 칠십오 번, 요거 지금 두 분, 두 분으로 연명으로 지금 돼 있는 겁니다.
두 분으로 되었어.
예. 요거는 자녀들한테는 지금 현재 안 내려가져 있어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십일 페이지 보시면 가곡리 오사이 다시 이 번지 요것이 답, 요것이 아까 여기 보시면 등기가 칠십이 년도 원임명의로 돼가지고 팔십오 년도에 지금 등기가 됐어요. 요것이 지금 보시면 경주 김씨 휘중화공파 문중 이렇게 돼가지고 등록이 돼 있습니다. 현재로. 그러면 현재 그 전에 그때 팔십 년도에 팔십오 년도에 등, 그 등기를 치려면 저희 군에 지금 아마도 그 문중이 등록이 돼 있을 거예요. 군, 군 지금 행정적으로 등록을 해놨을 겁니다. 이것을. 그러니까 아마도 지금 현재 등록은 군에가 돼 있어요. 문중 이름이. 그래서 이거 지금 등기가 나온 겁니다. 그때 당시에 등기 이름이. 제가 다시 이제 그 군의 요 토지관리 팀장이니까 제가 다시 한번 그 요거는 확인해 볼게요. 정확하게 요거 그때 당시에 문중 이름을 등록을 시켜가지고 등기를 쳤는지 안 쳤는지 요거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좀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지금 다섯 번째는 오산면 가곡리 구삼오 다시 이 번 여기 사백이십 평입니다. 이거 답이고요. 현재 이것이 지금 팔십일 년도에 접수 등기 원인은 칠십사 년도인데 등기는 팔십사 년도에 쳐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천이 년도에 또 한 번 이거 등기로 매매로 지금 등기가 한번 쳐졌는데, 이것이 저희 아버지 김상준, 김동목 어르신, 그 다음에 김광식 어르신 앞으로 삼분의 일씩 돼 있, 지금, 아니, 삼, 거의 삼분의 일씩 지금 돼 있어요. 천삼백팔십오 분의 사백육십일씩 이렇게 나눠져 있었거든요. 지분이. 그래가지고 요것이 그 김광식 어르신 거는 강공래 어르신한테 지금 가 있고, 지금 저희 아버지 거는 제가 지금 그 자동으로 상속이 지금 돼 있습니다. 김광식 어르신이 돌아가시면서 여기 사모님 앞으로 된 것 같고요. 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저한테 지금 자동으로 상속이 지금 돼 있는 상태입니다.
마지막 거 돼 있다는
예, 그거는 지금 알고 계시라는 의미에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 요것을 저희 그 각각 연명으로 돼 있는데 요것을 지금 문중 앞으로 지금 하자고 제가 이제 아까 회장, 이 그 임시 회장님하고 지금 회장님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안건 상정해가지고 조금 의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떠신지 한번 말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요.
아, 이의 없고 그냥 문중으로 그 하는 걸로 동의를 합니다.
하여튼 전체 문중으로 해요.
문중으로 돌려, 돌려놓는 거를.
예, 예.
그러면 중화공 할아버지 앞으로 전부 사회 보자면 이 말이죠.
예.
예, 예, 예.
어차피 이제 오늘 지금 지금도 하나 지금 하고 지금 하고 있지만 안 그래도.
알겠습니다. 우선 이게 땅에 대해서 아까 방금 설명드렸고, 그러면 전체 다를 그러면 저희들 그 문중으로 할 건지 회-, 회장님이 조금
예, 이의 없습니다. 회장님이 이 동의하냐 말을 해 주셔야 다, 예, 예, 다 제청합니다.
아니, 아니, 동의해요.
예.
자, 그러면 땅땅땅 하세요, 회장님이. 땅, 예, 예, 박수 한번 쳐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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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제 설명은 제가 드린 걸로 하고, 우선은 의견은 우리 회장님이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그 다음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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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산면, 저, 뭐야, 수, 수리하고 월계리, 요것도 말을 좀 해주세요.
아, 네. 예, 오가서 지금 모임 먹고 있습니다.
그 주소가 없는데, 요 부분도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이 문중으로 돌려놓겠다고 해야, 이제 저, 문중에서 그렇게 결과가 났기 때문에 인감을 떼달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어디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어가요? 여기 식당으로 오세요. 그러면 저 송원, 송원 식당이?
이것도 주소는 안 나왔지만은 사백 평이죠.
예, 예.
이거 저 팔백 평인가 사백 평인가 이게 두 마지기.
그러지 아니.
이제 한 단지가 예를 들어서 이제 확실히 모르는데 팔백 평인데 거기서 절반 두 마지기면 사백 평 아닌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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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두 마지기에서 갈라져서 우리 문중답이 사백 평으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 혜영이, 혜영이가 내가 그 화성에 근무하더라고요. 그 저 혜택이한테 전화를 했어요. 했더니 혜영이가 받더만 별로 좋은 소리 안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동생한테 왜 이런 말을 하냐 그랬더니 아, 지 땅도 아닌 것이 떼어줘야지 왜 그딴 소리 하냐고 그러더라고. 혜영이가 자기 형을 그땅으로 행동하냐, 지, 지, 지 땅인가 그러더라고.
어. 그 옳은 말이죠. 예.
아, 인감 떼달라면 떼줘야지 무슨 소리냐고 그래. 혜택이가. 혜택이 오늘 온다고 그랬는데 안 오는구만. 무안에 있대. 지금 무안에 일한다고 그러고. 그래서 그렇게 된 이고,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아, 요 부분도 일단 그 회장님이 이제 이거 주소는 안 나왔지만 후에 주소는 띄고 요것도 이제 문중으로 이전하는 걸 동의하느냐 반대하느냐 이제 빨리빨리 처리해야죠, 법을.
예.
예.
이것도 그러니까 에, 우리 저 군 정밀 팀장이 토지관리 팀장을 한 것을
예, 예. 아들 오셨어? 오셔, 오셔, 들어오셔, 들어, 들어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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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셔.
정말 나는 반갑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문중 일을 하는데 큰 도움이 돼요.
예, 저 일단 해, 해칙부터 통과하고 그러면 월계리 거.
그러니까 어, 월계리 것을 어, 확인을 해가지고 에, 뭐냐 팔백 평이다 하면은 절반 해서 사백 평을 문중답으로 돌리기로 에, 저는 했으면 싶겠습니다.
예, 문중으로. 예. 사백 평. 예, 동의합니다. 자, 채증하시죠? 예, 박수, 그러면 이제 박수 쳐주시고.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십이 대조 할아버지 보수권 묘지.
그 우리가 지금 저 각 문중을 방방곡곡 보면은요, 밥술이나 먹고 산 문중은 다 선상이 좋아요.
한식말을.
우리가 뻔히 아다시피. 근데 밥도 못 먹고 장하여 가난하게 살고 참 선산에 선조들 관심이 없는 손들은 잔치 선조들 뼈를 파가지고 그냥 태자 불고 날려 불고 이런 문중이 셌거든요. 그런데 또 어떤 분, 문중은 에,